도심의 풍경이 매일 바뀌듯 자동차 시장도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모델 2026 마일 Rynox Spear TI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름부터 미래적인데 실제 실물은 더 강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아직 공식 판매 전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자동차 커뮤니티와 해외 포럼에서 계속 언급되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만큼 기대치가 높고 선행 공개된 디자인과 성능 정보만으로도 전문가들이 2026년 주목해야 할 모델로 꼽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Rynox Spear TI는 딱 봐도 평범함과 거리가 멉니다. 전면부는 Spear라는 이름에 걸맞게 창끝을 연상시키는 직선형 LED 시그니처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졌고 중앙의 그릴은 기존 모델보다 더 넓고 입체적인 패턴이 적용되면서 강하게 전진하는 느낌을 줍니다. 측면은 도심형 SUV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벨트라인을 위로 올려 역동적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휠 아치는 지나치게 과하지 않으면서도 터프함을 유지했고 새롭게 디자인된 19에서 20인치 알로이 휠이 주행 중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줄 스타일입니다. 후면부는 2026년형 트렌드가 그대로 반영되었습니다. 길게 이어진 LED light bar, 깔끔한 디퓨저 라인, 그리고 미세하게 들어간 크롬 포인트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되면서도 미래적인 조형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 엔진과 퍼포먼스를 이야기해봅니다. Rynox Spear TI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powertrain으로 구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 번째는 2.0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 기반으로 예상 출력은 약 23만 210마력 선이며 복합 연비는 17에서 리터당 19km 정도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이 연비와 유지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하이브리드 모델이 국내 시장에서 상당히 높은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행 성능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이번 Spear TI는 새롭게 재설계된 서스펜션 구조와 강화된 차체 강성을 특징으로 합니다. 과속방지턱, 요철 구간에서 전달되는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면서도 코너에서는 버티는 힘이 좋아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스티어링의 반응도 개선되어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안정되게 조여주는 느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하나 기대되는 점은 소음 차단 능력입니다. 제조사에서 공기역학 설계를 상당히 고도화했다고 밝힌 만큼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전작보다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는 분들에게는 꽤 매력적인 변화죠. 실내는 아직 완전히 공개되진 않았지만 프로토타입 사진과 정보로 추정하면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 2열 공간 확장, 그리고 신형 UI 적용이 확정적입니다. 대형 SUV급까지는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하며 가족용, 출퇴근용, 여행용 모두에 어울리는 구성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특히 OS가 크게 업그레이드되면서 음성 명령 정확도, 내비게이션 반응 속도, 무선 업데이트 기능 등이 강화될 것으로 보이고 무선 충전 패드와 다양한 USB 포트도 기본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한국 시장에서 예상되는 가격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약 3,200만 원 물결표 3,800만 원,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800만 원 물결표 4,400만 원 사이로 전망됩니다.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꽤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특히 기본 옵션 구성이 실용적으로 넉넉히 들어간다는 점에서 가성비가 기대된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출시 예상일은 2026년 3에서 4분기, 빠르면 여름 말, 늦어도 가을 정도로 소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해외에서 테스트 주행 장면이 포착되면서 개발 단계가 마지막 조정 단계에 진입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한국 출시 또한 글로벌 일정과 크게 차이 나지 않을 전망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Rynox Spear TI는 디자인, 엔진 구성, 옵션, 가격까지 대부분 균형 있게 설계된 모델입니다. 미래적인 감성, 실용성, 그리고 연비 효율까지 한 번에 잡고 싶은 소비자들에게 꽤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 중요하게 평가되는 정숙성, 연비, 안전 보조 시스템이 크게 강화될 예정이라는 점이 기대감을 더합니다. 이 모델이 실제 출시되었을 때 어느 정도의 완성도로 등장할지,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 어떤 차이를 보여줄지 점점 더 궁금해지는 순간입니다.